안녕하세요, 이동훈입니다. 오늘 그 모델 작업할 내용을 보면 복잡하게 얼룩져 있는 그 모발의 지금 상태에서 신생부와 기존에 이제 염색이 되어 있는 기염부를 연결하고 이제 내부적으로 보이는 얼룩들을 제거하는 기법을 한 번에 이제 해결할 수 있는 염색 방법을 통해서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염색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염색이 잘 되는 부분과, 즉 염착이 잘 되는 부분과 염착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을 먼저 확인하고 이제 도포를 들어가겠는데요. 기본적으로 염색이 가장 늦게 발색하는 곳은 이제 저 가운데 센터 부분, 그 다음에 nape의 가장 밑자리 부분, 그 다음에 nape의 요 각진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가장 똑같이 이제 도포를 할 경우에도 가장 늦게 발색이 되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조금은 이쪽에 도포를 하고 나머지 sectioning을 해서 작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염색을 가장 염색이 늦게 발색하는 부분에 염색약을 뜰 때는 이렇게 소량을 떠서 한꺼번에 많은 양이 묻히지 않도록 처리하는 것이 이제 포인트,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도포를 한 후에 sectioning을 하는데 핀셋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바로 그 도포할 약액을 갖고 sectioning을 하는 게 보다 더 작업이 수월하기 때문에 먼저 sectioning을 하는 그 포인트를 이제 나누고 이제 본 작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Sectioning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브러쉬를 이용하는데요. 약이 중간 이상 너무 많이 묻혀지지 않도록 약을 묻힌 다음에 두피에 닿지 않는 약 영 점 오 센티미터에서 중간 정도까지 약액을 스무스하게 도포를 합니다. 보통 커트에서는 대부분 ear line까지 sectioning을 하지만 염색을 하는 경우에는 귀에서 일 센티미터 뒤까지 처리를 하는 게 마지막에 귀 뒷부분에 발색이 더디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같이 지금은 본격적으로 약액을 도포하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약을 많이 묻혀서 발색이 급속도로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유의하시는 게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 백사이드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서 주의해야 될 부분은 가마가 있는 부분이에요. 가마가 있는 부분에서 sectioning을 하게 되면은 가마가 있는 부분은 다른 곳에 비해서 이제 머리카락이 부풀어 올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만 발색이 되더라도 다른 곳에 비해서 많은 발색 그 느낌을 보여주기 때문에 좀 더 밝아 보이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sectioning을 하는 경우에는 가마가 없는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sectioning을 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 본격적인 작업에 들어가게 되면은 모근에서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지금 신생부가 자라있는 부분을 먼저 도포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도포할 때 두피에 묻힌 상태에서 경계선까지 바르게 되면은 모근 쪽이 좀 더 밝은 발색 그 효과가 있게 돼요. 그래서 모근에서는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두고 가장 얼룩이 지기 쉬운 경계선에서는 경계선보다 약 일 센티미터 밑으로 도포를 해서 경계선에 얼룩이 지는 방법, 그 얼룩이 지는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게 도포를 해야 됩니다. 약을 도포할 때는 소량을 도포하는 것보다 본인이 생각한 양보다 조금 많이 도포해서 발색의 효과가 빨리 일어날 수 있도록 이제 도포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섹션의 넓이를 일 센티미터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이제 섹션을 뜬 다음에 약액을 적당량을 묻히고 밑에서부터 위쪽으로 일 차적으로 가볍게 밑에서 위로 도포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빗을 이용해서 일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까지 도포를 하겠습니다. 응? 도포를 하죠. 그렇게 되면은 빗질 사이사이에 골이 생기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빗질 사이에 사이의 골에 적당량을 도포를 다시 하는 겁니다. 약을 많이 묻히는 게 아니라 적당량을 도포해야 됩니다. 양을 많이 묻히게 되면 많이 묻은 그 부분이 좀 더 발색 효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밝게 나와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이 차 도포를 해서 빗질을 일 센티미터 정도 밑으로 확실하게 내부에까지 염색약이 어, 도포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도포를 하게 되겠습니다. 우리 이번 모델의 경우에는 모발이 되게 얇고 또 손상도가 상당히 급격하게 이루어진 모발이기 때문에 약 십 분 정도 이제 열 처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온에서 십 분 정도 자연 방치를 하고 나서 어, 염색이 이제 진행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을 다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발색이 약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발색이 진행된 상태예요. 그래서 이 기존에 있는 루트 부분하고 이제 나머지 이제 일 센티미터 밑에 부분하고 바로 똑같이 연결을 해서 재도포를 함으로 해서 이제 신생부 부분의 도포, 도포 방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액을 충분히 묻히지 않고 기존의 모발에 남아있는 약액을 이용해서 도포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런 이유는 빗살에 묻어있는 약액이 양이 많을 경우에는 두피 쪽에는 빠른 발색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밝아질 우려가 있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는 약을 이용해서 두피 쪽을 연결합니다. 예, 지금 모델의 그 모질의 상태를 봐서는 약 오 분 정도 후에 이제 샴푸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는 작업은 신생부 부분에 이제 연결 라인을 완성한 후에 이제 마지막 희망색을 하기 전에 포인트를 줄 부분에만 이제 메쉬 작업을 하는데, 메쉬를 전체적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어, 엠 나인에서 귀가 있는 부분까지 다이아몬드 섹션으로 크게 섹션을 나눕니다. 이렇게 나눈 다음에 가장 밑에 라인은 슬라이스 섹션으로 뜨게 되면 많은 양이 밝아진 느낌이 나기 때문에 위빙 작업을 해서 뜨고, 그 다음 라인은 slicing, 다시 한번 그 라인은 위빙, 그 다음 라인은 slicing으로 마무리를 해서 포인트 컬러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페이스 라인에는 머리카락이 가늘고 전체적으로 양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모든 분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꺼번에 많은 양을 떠서 올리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 페이스 라인의 부분까지 어, 밝은 하이라이트 효과가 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억제하기 위해서 하게 되면 이 앞부분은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두 가닥이 합치게 되면서 그 포인트 컬러가 자연스럽게 연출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뜨는 방법으로 자, 페이스 라인에는 많은 양보다는 적당량을, 자, 그 다음에는 페이스 라인의 섬세한 부분은 유지를 하고, 자, 슬라이스로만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 윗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자, 슬라이스의 경우에는 겉에 표면에 이렇게 약액이 다 도포됐다고 판단이 되더라도 전체적으로 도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초심자들이 실수하는 부분인데, 그런 경우에 섹션을 뜬 부분, 슬라이스가 돼 있는 부분이 약액이 골고루 전체적으로 도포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반대편을 반드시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전에 확인했다시피, 자, 그 다음 여기도 보시면 일 센티미터 정도가 더 길게 덮개를 덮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때는 접은 상태에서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한 번만 접고 난 후에 한 번만, 자, 여기서 바로, 자, 한 번만, 자, 이렇게 한 번만 접고 난 후에 뒷면을 반대편으로 들어 올립니다. 들어 올리고 뒤에 면을 띄어서 봐요. 자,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쪽에는 약이 정확하게 도포가 돼 있지만 여기에 이 부분에는 약액이 도포가 돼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분에는 발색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똑같은 양을 도포했다고 판단을 하더라도 나중에 결과물은 얼룩이 지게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확인하여 도포를 해줘야지만 정확한 도포법이 완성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접고 들어 내린 다음 지금도 자빙 뜯어서 올리는 게 아니라 뜨는 행동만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섬세하게 뜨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밑에 있는 라인과 위에 라인이 선명하게 아주 연결선이 부드럽게 이렇게 위빙을 뜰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들어 올려서 두피에 고정시킨 다음에 페이스 라인을 고정시킵니다. 그러면 이 가닥들이 보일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이렇게 가닥들이. 위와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원하는 부분에 메쉬를 넣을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런 포인트 칼라의 방치 시간은 약 십오 분 정도로 예상됩니다. 열 처리를 할 경우에 십 분 정도, 상온에서 약 십오 분 정도 이렇게 처리를 하시면은 충분히 원하는 칼라를 어, 작업하기 위한 베이스 칼라가 어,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테스트 결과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베이스 컬러보다 훨씬 더 밝은 투명한 색깔이 나올 정도로 탈색이 돼 있는데요. 이 정도면은 저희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메쉬 부분이 강조색이 충분히 나올 정도의 탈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샴푸를 한 후에 전체 희망색을 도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전체적인 희망색을 위한 도포 작업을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도포해야 될 부분은 저희가 특별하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이제 슬라이스와, 슬라이스와 이제 위빙을 통해서 작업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먼저 이제 도포를 한 후에 나머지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스를 뜬 부분과 위빙을 뜬 부분에 차별적으로 도포를 하지 말고 한꺼번에 도포를 해서 그라데이션 효과를 강조하기 위한 방법으로 전체 도포를 한꺼번에 합니다. 그래서 굳이 슬라이스 뜬 부분과 위빙을 뜬 부분을 따로따로 도포하지 않습니다. 두피에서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띄고 나머지 부분은 원터치로 도포를 하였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sectioning을 할 때는 페이스 라인과 nape line까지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미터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두고 전체적으로 이제 sectioning을 합니다. Parting은 사이드 하나 둘 센터 파트. 뒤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신생부에 도포할 때 마찬가지로 이제 가마가 있는 부분을 조심해서 비껴서 parting해서 이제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Parting 할 때는 약을 그렇게 많이 묻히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약을 많이 묻히게 되면 그 부분이 이제 색깔이 발색할 수 있기 때문에, 약을 많이 도포하게 되면 색이 밝게 발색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도포해서 작업이 편히 하도록만 sectioning을 해놓으면 되겠습니다. 특히 nape 부분을 도포할 때는 위쪽 방향으로 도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페이스 라인과 페이스 라인과 나머지 작업을 용이하기 위한 sectioning을 마쳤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본 칼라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먼저 봐요. 자, 도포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이 센티미터 신생부에서 띄고 전체적으로 원터치로 끝에까지 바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염부 부분에 도포가 마무리가 되면 바로 루트 부분을 도포를 하는 것이 아니라 탈색된 부분에 색소가 충분히 침착될 수 있는 시간의 여유를 두고 그 후 테스트를 거친 다음 충분히 발색이 되었다 싶으면 그 후에 이제 두피 쪽 루트 부분을 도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도포 후에 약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상온에서 방치를 한 후에 테스트를 거친 후 색소가 충분히 발색했다면 이제 루트 부분을 이 차 도포를 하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기염부 일 차 도포 부분과, 어, 하이라이트 위빙과 slicing한 부분의 발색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기 때문에 마지막 남아있는 그 루트 부분을 도포를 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부분에 도포를 할 경우에는 밝은색 모발인 경우에는 양을 너무 많이 도포를 하게 되면 그만큼 발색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적당량을 도포하는 것이 우선이겠습니다. 구렛나루 부분을 도포할 때는 충분히 피부의 표면에 묻지 않도록 페이스 라인을 정확하게 도포를 먼저 하신 후에 이제 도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방법으로 루트 부분을 전체적으로 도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피 부분을 전부 루트 부분을 완성하여 도포를 하였는데요. 이 상태에서 상온에서 약 십 분 정도 이제 방치를 한 후에 두피 쪽에 완전히 색상이 색소가 침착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완전히 색소가 침착이 됐다면 샴푸, 그렇지 않다면 조금 더 이제 방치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복잡한 얼룩을 갖고 있는 이제 인디뱅을 한 이제 보브 스타일의 이제 염색을 얼룩을 없애고 한 가지 톤으로 이제 이미지를 완성시키는 염색 기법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시술을 마쳤습니다. 지금 연상되는 이미지는 이제 오렌지, 어, 베이지 오렌지를 이용한 조금은 깊은 듯한 이제 오렌지의 느낌이 나지만 이제 반사광에 비쳤을 때는 되게 투명감이 있고 스켈톤한 그런 느낌의 이제 베이지 오렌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인디뱅과 블런트한 느낌의 보브컷이 캐츠를 연상시키는 그런 느낌의 스타일로 완성이 되었는데, 특히 이런 경우에는 가벼운 캐주얼의 의상도 분명 잘 어울리지만 약간 무게감이 있는 사교 모임에서도 결코 뒤지지 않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동훈입니다.